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며 말씀에 순종하고 몸과 마음을 주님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하며 찬양과 기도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저희에게 감사의 기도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때로는 교만하고 세상의 짧은 지혜와 계산을 의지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사랑 안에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맛을 잃은 잃은 소금처럼 되지 않게 하시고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저희에게 빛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저희들 하나님 앞에 함께 못하고 흩어져 있는 가운데 어느 곳에서 항상 약한 저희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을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각자의 생활 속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며 성숙한 주님의 자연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산마다 단풍이 붉게 물들고 오곡이 무르익는 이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기쁨과 감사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한 해를 살면서 소득을, 소득을 잇게 하시고 추수의 계절을 맞이하여 수확의 기쁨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일용할 양식의 추수뿐만 아니라 영혼의 열매도 가득 맺어 추수하게 하옵소서. 영화로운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희 모두 주님의 은혜의 사랑과 기억을 하면서 결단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부산 중부교회에 속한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을 한 명 한 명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일거수 일투족을 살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시고 그 일상에 처해, 처해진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치유 중인 조성창 장로님과 조석조 집사님께도 함께 해주셔서 치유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보이지 않는 여러 곳에서 예배를 준비하는 손길들의 봉사와 수고를 하나님께서 신이 위로해 주시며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드시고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강팍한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상처난 마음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저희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한 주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하는 여성도들의 사정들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돌아보시고 각자의 형편과 처지에 맞는 은혜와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간구드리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